어, 우리가 지금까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고, 그리고 또 전도를 통해서 말씀을 우리가 전달을 하고, 또 그리고 우리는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가족임을 확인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이제 오늘 특별히 지난주에 우리가 계속 증거하다 그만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양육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훈련하는 그런 목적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말씀을 좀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분의 성품의 본보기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미 앞에서 말씀을 들었습니다마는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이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성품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있지만은 우리가 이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은 우리 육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이 우리 육을 지배해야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지 못하게 되게 되면은 우리가 주님의, 주님 우리 안에 계시지만은 주님의 살아계심과 놀라운 역사를 다른 사람에게 세상에 나타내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아니면 우리 자신이 이제 여러 가지 죄라든지 이런 걸로 우리가 어, 그 막, 막고 있다면은 그것은 그 빛은 외부로 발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깨끗함을 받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사실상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죄를 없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들어간 데 있어서. 그러나 우리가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또 어, 새로운 그런 그 새 성품이 있고 옛 성품이 있어서 옛 성품이 우리를 자꾸만 유혹을 해서 우리가 죄를 범하게 하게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 죄를 범한다 해가지고 우리의 신분이 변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신분은 영원하지만은 우리가 잘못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잘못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잘못을 주님으로부터 이렇게 가져나와서 주님부터 용서받고 깨끗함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서 우리의 영이, 우리의 그, 그 영이 깨끗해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전파, 전파될 수 있고 우리 생활에서 우리의 말이나 언행 심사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으로서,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것이 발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 순종하지 않고는 결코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도 거기에 있습니다. 교회를 세운 목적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모이는 그 모임하고 교회와 모임하고는 이렇게 차이가 많습니다. 아, 세상의 모임은 그것은 결과는 영원한 멸망이요, 소위 말하면 죽음을 가지만은, 그러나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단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단체하고 우리하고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되죠. 뭐 세상에 이래 하는데 우리도 그렇게 하자, 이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뜻을 쫓아서 하나님 말씀 방법대로 우리는 교회를 이끌어가야 되고 또 교회를 섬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게 되면요, 두 번째로 보면 양육은 바로 그리스도의 그 발자취를 따르게 하는 훈련입니다. 양육을 통해서 이미 그날 주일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 양육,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양육을 받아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했을 때 들은 말씀이라 할지라도 계속 그것을 들어줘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은 날마다 내가 마음에 받아들임에 따라서 그것을 내가 적용하는 따라서 날마다 그 말씀이 새롭게 우리에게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말씀 같으면, 세상 말 같으면 그렇게 새로워지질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살아있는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날마다 그것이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이걸 몇 독을 해도 읽을 때마다 다른 거예요. 다르게 역사하고 또 더 기쁨이 넘치고 더 새로운 것을 느끼게 되는 것 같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살아계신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우리가 그렇게 나갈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양육 없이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예? 여러분 보세요. 아, 그러니까 목자가 바로 양을 기르는데 양을 잘 길러가지고 잘 먹이고 이렇게 해야만 따라올 힘이 있지. 그럼 양육 안 받고 어떻게 따라올 힘이 있겠습니까? 예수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죠. 목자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죠. 따라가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아야 돼요. 그것도 그냥 양육 받는 데 있어서도 뭐 비진리 같은 그런 그 오염된 이런 것을 우리가 먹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은 도리어 따라가지만 그러니까 병에 걸리게 만들고 더 이상 올바른 길로 쫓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사탄이 역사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염된 것 말고 하나님의 진리 말씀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순종하게 되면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런 삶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양육받는 일에 우리가 게을러서는 안 된다. 그 말씀을 우리가 항상 배우고 따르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리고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을 보니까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서와 모든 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어, 선포하는 것을, 어, 그치지 아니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선포하는 그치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듣는 사람이 있었다. 또 그 사람들은 양육을 받았다. 우리가 그 바울도 보게 되면 내 삼 년 동안 너희들과 함께 양육한 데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울면서 정말 기도를 하면서 그렇게 양육을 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그와 같은 양육받는 데 있어서 게을러서는 안 된다. 정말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에, 그 내 생활에서 실제적으로 옮기는 그런 훈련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우리가, 어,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우리가 그, 어, 들었던 그 말씀을 또 듣고 또 듣고 할 때에 우리 자신이 그 영적으로 올바르고 영적으로 정상적일 때 그것은 항상 새로운 말씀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게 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내가 무엇인가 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응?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뭐 이게 여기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전부 다 뭐 우리가 안 들은 적이 없습니다. 보게 되면요. 벌써 수십 년 다니고 이런 사람이라든지 뭐 일 년 이상 뭐 삼 년, 사 년 이렇게 다닌 사람들은 뭐 거의 뭐 많이 다 들었습니다. 응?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을 또 듣고 또 듣고 하는 가운데서 내가 양육이 되고 양육된 사람은 그 발자취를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또 우리가 뒤에 오는 사람을 또 그들을 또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또, 어, 그 훈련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아니하고 뒤에 있는 사람은 또 다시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진리에 굳게 서 있을 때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것이지. 아까 말한 대로 뭐 이것저것 비진리 것을 받아들이고 오염된 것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내가 그 받아들이는 또 전할, 전할 때에 또 오염된 것을 가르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되면 이것이 더 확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가 맨 처음부터 달라진 것이 아니에요. 응? 맨, 맨 처음부터 뭐 금방 팍 그냥 그 전체가 확 달라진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그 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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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진리가 완전히 비진리로 나오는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올바르게 듣고 또 올바른 자세로 우리가, 아, 그 훈련을 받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아, 그 다음에 우리가 골로새서 한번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아, 예, 예, 골로새서 우리 이 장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곧 그리스도 예수님을 받아들여, 받아들였듯이 그렇게 그분 안에서 걷되 순종하되 그 말씀을 따라서 살되 이런 뜻입니다. 그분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랬습니다. 뿌리를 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세워지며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 안에서 굳게 서서 그 안에서 넘치도록 감사를 드리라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뿌리를 박으면서 나가면서 그것이 박혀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자신을 또 이렇게 하게 나갈 때에 거기에 넘치도록 감사를 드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누구를 통해서 받은 이 말씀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럴 때에 우리의 삶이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게 되면은 믿음의 선배들의 본을 받기 위해서 양육 훈련을 받아야 된다. 믿음의 선배들. 뭐 아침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주님의 제자들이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정말 또 제자의 제자, 그 다음에 나중에 쭉쭉쭉 내려와가지고 우리 성서침례교회는 최초의 선교사 표사 선교사님, 그들을 통해서 또 교회가 이곳저곳에 서른 몇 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 그 가운데서 또 오늘날 내가 거기서 또 배운 것이 오늘날 저를 통해서 또 이제 교회가 개척이 되고 이렇게 되어 왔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그 흐름이 있습니다. 네? 뭐 교회가 뭐 빚을 하고 이래 해가지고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우리는 분명히 그 줄기를 타고 우리가 내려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여러분과 나도 여러분 개개인도 그 줄기를 계속 연결시켜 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바로 선배들의 본을 따라야 된다. 저런 어려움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왔고 저들이 순교를 당하는 가운데서도 그 믿음을 지켜온 것을 우리가 따라가야 되죠. 그 본을 우리가 받아야 되죠. 그래서 그들의 삶 가운데서 보게 되면 진리에 대해서는 분명한 것이 있지만은 때로는 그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제가 제일 그 뭡니까 표사 선교사님이 제 중요한 부분은 진리하고 그 다음에 그는 엄청나게 검소하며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너무나 검소하게 사는 사람.
그분의 그 양복을 보게 되게 되면요, 사십 년을 계속 입었어요. 그 양복이 몇 벌이 안 돼요. 내려오면서 자기에게는 그렇게 정말 어렵게 살면서도 선교하는 데에서는 엄청난 선교를 했습니다. 교회 서른두 개 세운다는 그게 쉬웠습니까? 다 개척교회, 거기에 투자해서 했습니다. 그런 걸 보게 되면 아주 자기는 그렇게 검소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주는 거는 꽤 정말 풍성하게 이렇게 선교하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당도 세워진 것도 미국에 있는 성도들, 그런 성도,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교회 짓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입니다. 예배당을 짓는데. 음? 그러면서 우리는 그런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 걸 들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 저쪽에 있었을 때 예배, 예배당이 완전히 걸음터가 되었었습니다. 완전히 무슨 쓰레기장이었잖아요. 응? 그래 바벨 하스타 선교사님이 와서 돈 사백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그 당시에 사백만 원이 꽤 많은 겁니다. 그래서 유리창 같은 거 전부 다, 어, 그 스레트 같은 거 다 무너, 그 구멍이 나고 한 거 전부 다시 새로 끼우고 정리해가지고 그렇게 시작한 겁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할 때에, 에, 우리도 그렇게 받았으니까 우리도 줘야 된다. 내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이렇게 짜고 짜다고 내가 본다 하더라도 우리가 선교에 대해서는 우리가 풍부해야 된다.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뭐라 했습니까? 주라. 그러면 너에게 누르고 흔들어서 사람을 통해서 너에게 안겨주리라. 넘치듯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럼 어떤 마음으로 안겨주느냐? 다 각각 다를 겁니다. 뭐 하나님께서 그런다 해가지고 무슨 하늘에 돈 떠지는 거 아니잖아요. 분명히 사람을 통해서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누구를 통해서든 간에 여러분들에게 그런 걸로 다가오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본을 받기 위해서 양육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침에 뭐 이렇게 공부할 때도 그랬지 않습니까? 피 흘린 바 자체에 대해서 좀 읽고 이렇게 하면 뭐 또 제가 설명 좀, 좀 하고 뭐 이래 나갑니다. 그걸 그냥 한 개로 흘리지 마시고 마음에 담아두세요. 중요한 부분들을. 그래서 나도 뭔가 좀 해봐야 되겠다. 응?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한 영혼이 구원을 받을 때에 그 가족이 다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모르지만 다 구원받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 가족 중에서 먼저 믿은 사람으로서 장자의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서 보상하시는 겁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고 내가 가지고 있는 훈련받은 것을 그대로 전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뭐 이번에도 우리가 뭐 이렇게 전도지를 뿌리고 이래 할 때에 거기다 뭐 또 이게 부속물을 집어넣고 하는 이거 정말 어떤 사람들이 헌신했습니다. 수십만 원씩 헌신해, 헌신해가지고 그거 집어넣어서 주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어제 오는데 한 사람도 요즘 온 사람 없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무도 안 주느냐? 여러분 기다려 주십시오. 인내하십시오. 그거에 대한 가면서 가면서 주님 갚아주실 것입니다. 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했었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증거해서 하다 보니까 그래도 오는 사람들이 있더라. 구원받는 사람이 있더라. 저들이 다른 교회에서 섬기든지 우리는 뭡니까? 전도할 책임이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만 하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 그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분의 변화는, 그들의 변화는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하자. 거기에 대한 보상은 주님이 하신다. 곧 오시면 주님은 우리에게 잘했다고 칭찬하실 것이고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줄 것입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확실히 있는 걸 믿습니까? 지옥이 있는 확실한 걸 믿습니까? 일단 우리가 낙심할 필요 없어요. 예? 주님 기억하신다고 말씀했잖아요. 주님 멀리 하나님 나라 멀리 아주 수천 수 우리가 도저히 그 계산하지 못할 그런 멀리까지 계시는 분이 아니라 주님 여러분들 마음에 계십니다. 다 알아요. 내가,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도 하나님 더 잘 아신다고. 나를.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되 그런 마음으로 믿자. 이것도 훈련을 통해서 소위 말하면 여기에 믿음의 선배들의 본을 보이기 위한 양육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숙은 바로 배움의, 배움의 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숙되어 간다는 것은요, 삶의 모습으로 측정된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많이 배웠다고 많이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응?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활에서 삶의 어떤 모습으로 내가 순종했냐에 따라서 거기에 대해서 측정이 나오는 것이지 많이 배운 데서 나오는 게 아니다. 그런 겁니다. 이것을 우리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들의 믿음의 선배들이 그리스도를 믿음의 주로서 저들은 삼아왔을 뿐만 아니라 바울 자신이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는 뭐라 했습니까? 당당하게 나를 본받으라 했습니다. 여러분, 나, 여러분들은 내, 나를 통해서 말씀이 전달되고 하는데 나에게 본받을 건 하나도 없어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죽으나 사나 진리 쫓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것만이라도 따라오십시오. 분명히 거기에 대한 보상하실 것입니다. 내가 무슨 뭐 잘난 것도 아니고 많이 배운 것도 아니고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냥 평범해요. 그냥 뭐. 예? 그렇지만은 진리만은 나는 목숨 걸어놓고 나는 왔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리 어려움이 있어도 나에게 그런 유혹을 그만큼 유혹을 했어도 그게 말려들지 않았습니다. 내가 만약에 돈에 그냥 빠지고 했더라면 내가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진리 때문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은 우리가 함께 했으면 좋겠다. 여러분, 마지막에는 진리가 심, 진리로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이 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이 절. 다 같이 일, 이 절. 시작. 그러므로 내
아들아, 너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강건한 자가 되고 또 내가 많은 증인들 가운데서 네게 들은 것들 바로 그것들을 신실한 사람들에게 맡기라. 그들이 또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네, 그렇습니다.
그것을 맡기를 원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맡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맡겼을 때 그것을 받았으면 신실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신실하게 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그 신실한 사람을 가르쳤기 때문에 그것도 그 사람이 또 다른 신실한 사람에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날 여러분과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요즘 이제 큐티에 올립니다. 뭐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생각, 여러분이 또 묵상해서 얻은 거하고 내가 하는 거하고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 다 다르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성실하게 그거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걸 이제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도 그래도 몇 시간 걸리죠. 그럼 서로 그걸 나누는 겁니다. 이거를 날마다 해야 됩니다. 삼백육십오 일 해야 됩니다. 앞으로. 거의 다 그냥 폰에 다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런 것을 우리가 할 때에 여러분도 같이 하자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 말씀을 보고 그것을 묵상하고 내가 그것을 결단을 내리고 하루 일과를 시작한다는 것이 가장 소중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꼭 무슨 거기에 말을, 말씀을 내가 한 걸 다 적어 놓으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 그래 해야 된다 이게요. 그리고 하면서 서로가 격려하기 위해서 체크를 하고 해주면은 서로가 힘이 됩니다. 그렇잖아요. 체크해 주는 거. 뭐 그냥 손 하나 돌리면 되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서로가, 어, 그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양육 훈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모든 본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그 다음에 그 일 절에 보게 되면 많은 그런 히브리서, 히브리서에 나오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 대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구름같이 둘러싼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 응원하고 있다. 어, 잘한다. 뛰어라. 좀 어떤 사람 넘어졌으면, 아, 일어나. 나도 그런 적이 있어. 그건 안 돼 보니까 내가 이렇게, 에? 주님부터 내가 이런 영광을 누렸다. 너도 일어나라. 힘내라.
그럼 어떻습니까? 믿음의 선배들의 이름을 딱 보게 되면은, 아, 이분이 이렇게 살았어. 이분이 이렇게 살았어. 아브라함은 이렇게 살았고, 요셉은 이렇게 살았고, 다니엘은 이렇게 살았어. 내가 힘을 내야 되지. 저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 이렇게 살았구나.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것이 바로 양육입니다. 이것이 훈련받는 겁니다. 이게 될 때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내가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디모데에게는요, 은혜 안에서 강건한 자가 되라고 하면서 또 내가 많은 증인들 가운데서 내게 들은 바로 그것들을 신실한 사람들에게 맡기라. 그들이 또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우리가 또 이렇게 맡겨졌을 때에 정말 우리도 신실해야 됩니다. 맡긴 걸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이제 새로운 사람이 이제 더 앞으로 올 겁니다. 오면은 그들을 어떻게 하든지 내 말과 언행 심사를 통해서 본이 되어야 되겠고, 예? 그들을 잘 말씀으로 잘 훈련시켜야 됩니다. 말씀이라니까 꼭 성경 말씀 안 가르친다 하더라도 여러분 자신이 믿음의 삶을 살았던 그것들을 그들에게 얘기를 해주고, 또 이렇게 되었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격려를 하면서 이렇게 하게, 하게 될 때에 그들이 바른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맨 처음부터 뭘 하겠어요? 육적으로 가득 차 있는데 금방 구원받는다고 해야지 그 사람이 무슨 확 그냥 백 퍼센트 변하냐? 아니잖아요. 응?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걸 보고 뭐 낙심하고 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내만 잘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워주면은 그들이 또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가르치, 가르치는 자에게 에, 자로서 어, 그 겸손히 좀 배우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실천하는 모습도 보여줘야 되고, 그리스도인 닮은 삶으로 불신자에게 나타내 보임으로써 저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일, 일에까지도 우리가 행해야 되는데, 그것은 양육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육을 통해서 강인한 주님의 군사가 되어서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 삶이 될 때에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은 여러분 집에 와서 보시고, 우리가 말과 행실과 사랑과 영과 믿음과 순결에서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게 뭐였습니까? 말.
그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행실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랑이 담겨 있어야 된다. 영, 우리 영이 깨끗해야 됩니다. 영이 더러워져 있게 되게 되면은 좋은 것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과 믿음도 아주 순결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 그리고 우리 자신이 순결한, 깨끗한, 순수한 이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야 됩니다. 그 다음 디모데전서 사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보게 되면 내 자신과 내 말을 듣는 자들을 구원하리라. 그렇게 하면은 내 자신과 내 말을 듣는 자가 구원을 받게 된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걸 보고 구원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의 말씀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런 양육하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 먼저 된 여러분들은 처음으로 나온 사람들은 양육하는 일이 우선의 언행심사가 정말 올바라야 됩니다. 정말 주님을 닮은 그런 방향으로 우리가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뭐 우리 그 성도들 간에 서로가 질투하나 시기나 또 뭔가 하면은 좀 내가 또 어떤 것에 했을 때 겸손하게 항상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되어야 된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